안녕하세요. 씨읽남의 킹입니다. 오늘 이재국 대표님 모시고 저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소프트기어 이재국입니다.
네, 오늘 주제 뭔가요, 대표님?
오늘은 우리가 네트워크 기반으로 이제 영상 음향 전송 규격들이 많이 있는데요. 주로 이제 저희가 이제 방송 제작이라든가 혹은 상업용 이렇게 좀 고품질의 영상 음향을 전송하는 그런 네트워크 전송 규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소개시켜줄 규격은 어떤 건가요?
여러 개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먼저 이제 크게 이제 종류를 좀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렇게 네트워크 기반으로 영상 음향을 전송하는 그런 장치 간, 디지털 장치 간에 연결해서 네트워크로 전송하는 규격을 이제 AV over IP라 그래요. 그러니까 Audio Video over IP. 네. 여기서 말하는 이제 IP는 이제 그 압축된 어떤 전송 기술이 아니라 이제 이 비압축, 거의 압축을 안 하거나 이제 화질이 많이 손상되지 않는 정도로 압축을 하는 그런 규격이기 때문에 랜 규격에서 사용하는 규격들로 한번 제한을 한번 둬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거의 방송국이나 혹은 이제 이런 레코딩 쪽, 음반 제작 쪽에서 검토하고 있는 이제 ST2110이라는 규격이 있고요. 또 AES라는 규격이 있어요. Audio Engineering Society라는 AES67이라는 또 이제 IP 기반으로 전송하는 규격이 있고요. 우리가 또 많이 알고 있고 주로 이제 씨읽남에서 많이 다루게 될 주제인데, 이제 DANTE, 이제 오디네이트라는 회사에서 이제 개발해서 이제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 이제 DANTE 전송 규격이 있고, 또 이제 RAVENNA라는 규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럽 쪽에 이제 그런 이제 방송 제작 장비들을 많이 만드는 회사에서 채택하는 이제 기술인데요. 또 이제 MILAN이라는 규격도 있고, 또 영상을 전송하기 위한 SDVoE라는 이제 몇 가지 규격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얘기할까요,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보편적으로 많이 쓰고 우리가 또 씨읽남에서 많이 다뤄야 되는 게 DANTE지 않습니까? 네, DANTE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DANTE는 무슨 뜻인가요?
DANTE는 Digital Audio Network Through Ethernet이라는 약자인데, DANTE라고 하면은 이제 디지털로 이제 영상이나 음향 장치들이 이미 디지털로 많이 개발이 돼 있어요. 근데 이런 장치와 장치들을 지금까지는 이제 많은 규격의 그 커넥터와 케이블 유형으로 전송을 했다고 보면은, 이런 DANTE와 같은 좀 소개해드린 많은 이제 네트워크 기반 전송 규격들은 이제 표준 네트워크, 그러니까는 랜 케이블을 이용해서 장치와 장치를 연결하고 서로 신호 경로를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지정한다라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DANTE가 그냥 소프트웨어 프로토콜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드웨어 칩까지 이렇게 있다고 알고 있는데, 네네. 그거는 어떤 거예요, 하드웨어 칩은?
맞습니다. 사실 여기서 보시는 대부분의 이제 전송 규격들은 그 규격들을 주도하는 회사들이 칩셋을 다 제공하고 있어요. 네.
마치 이제 뭐 어디 홈페이지나 이런 게 관련된 사이트 들어가면 뭐뭐뭐 .org에서 마치 비영리 단체처럼 돼 있는데, 사실상 뭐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그 배후에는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칩셋 제조사들이 다 포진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 DANTE 칩이 들어가 있는 장비끼리는 DANTE 프로토콜로 통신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나요?
그렇죠. 네, 또 MILAN이면 MILAN, RAVENNA면 RAVENNA, 뭐 SDV면 SDV인데, 사실 이제 칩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물리적인 반도체예요. 이 반도체 안에 그 네트워크로 어떤 규격으로 이거를 데이터를 포장해서 전송하고 그거를 이제 받아들여서 읽느냐라는 어떤 소프트웨어, 사실상 소프트웨어 싸움인 거죠.
약간 우리 영상 쪽에서는 뭐 코덱처럼 인코딩, decoding처럼 이렇게 같은 것끼리 이렇게 보내면 받아서 이렇게 돌리고 이런 뜻으로 보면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뭐 H.264로 보내면 H.264로 이제 또 이렇게 코덱이 적용돼야 되고, 또 같은 제조사의 장비가 통신하고 수신하고 하듯이 뭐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DANTE AV는 어떤 건가요?
DANTE AV는 이제 Audinate가 이제 Dante라는 이름은 이제 오디오를 네트워크를 통해서 보낸다라는 개념으로 이제 용어가 돼 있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거기에 오디오 비디오를 한 번 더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디오만 전송하는 규격들이 여기 보면은 뭐 MILAN도 그렇고 RAVENNA도 그렇고, 뭐 MILAN도 이제 뭐 비디오 관련된 개념이 들어가 있지만 사실상 오디오 제조사들이 이제 대부분 포진이 돼 있는데요. DANTE도 역시 흐름상 네트워크 오디오와 네트워크 비디오가 따로 뗄래야 뗄 수가 없구나. 같이 하나로 융합돼서 더 많은 이제 분야에서 사용되겠다라는 이제 비전을 갖고 비디오까지 같이 전송하게 되는 이제 칩셋을 공급하는 이제 그런 규격이 DANTE AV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그럼 일반 Dante는 오디오만 간다고 보면 되고 네. DANTE AV는 영상과 오디오가 다 같이 간다고 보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오, 생각보다 쉽네요.
네. 네.
그럼 다음에 MILAN은 어떤 건가요?
MILAN은 이제 그 AVB라는 기반이 있어요. AVB라는 규격은 어떤 지침이에요. 기술 지침. 그러니까는 뭔가 이렇게 그 Dante처럼 Audinate에서 뭔가 만들어 칩셋을 제공하고 이제 이렇게 검증을 해서 이제 각각 제조사에서 호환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AVB 자체는 뭐 심지어는 어떤 뭐 삼성 반도체다 그러면 반도체 공장에서 막 부품들을 막 이렇게 조립하는 SMT 라인들이 있어요. 이런 라인들에서 뭐 그런 부품의 상태를 이제 포지셔닝하는 이제 비디오를 보거나 어떤 이제 그 주변에 어떤 이제 소리들을 체크하거나 이런 것들, 이 충격음을 체크하거나 이런 어떤 활용부터 해서 뭐 자동차에서 쓰는 여러 가지 이제 영상과 오디오 신호들, 뭐 다양한 분야에서 쓰는 어떤 그런 이제 기술 지침인데요. 뭐 그런 어떤 규격들을 이제 AV 시장에서도 갖고 와서 이제 일부 쓰는 그런 어떤 기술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초창기에는 이제 AVB라는 게 제조사들이 각각 이렇게 개발을 하고 전송 이제 지침에 대해서만 이렇게 적용하다 보니까 각각의 장치들을 제어하는 코드들이 통합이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Audinate의 DANTE 같은 경우는 이제 RAVENNA나 이런 것들은 서로 다른 제조사의 장치들도 하나의 소프트웨어를 통합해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통합하는 움직임이 이제 AV에서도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그게 바로 이제 보시는 이제 MILAN이 그런 이제 흐름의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SDVoE는 뭔가요?
SDV는 이제 그 심텍이라는 이제 그런 반도체, 특수 반도체를 만드는 이제 회사에서 주도하는 규격인데요. 뭐 그 회사는 이제 그런 정보통신 칩들을 또 만드는 그런 또 사업으로 유명한 회사입니다. 네. 뭐 Software Defined Video over Ethernet. 그래서 이제 이더넷을 통해서 이제 소프트웨어 어떤 경로 지정이나 전송을 이제 활용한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10기가 기반으로 영상을 전송하는 그런 이제 규격을 이제 제공한 칩셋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0기가니까 압축하지 않고서 그냥 대용량으로 쫙 밀어서 되게 깨끗한 영상을 보내주겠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저 SDVoE 칩 자체가 적용된 단말은 뭐 작아요. 상당히 작은데 전송하는 포트 하나가 자체가 10기가예요. 사실 우리가 10기가라고 하면은 이런 큰 건물과 건물 혹은 이 큰 뭐 네트워크 그 스위치 간에 그룹 그런 backbone 스위치 간에 연결하는 거를 뭐 10기가, 40기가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 단말 하나에서 나오는 게 10기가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어마어마한 어떤 대역폭을 갖는 거죠. 네.
방송국에서 많이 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안타깝게도 이제 방송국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ST2110이라는 규격을 검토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제 SDV는 이제 약간 상업용 시장에 중심을 뒀기 때문에 표준적으로 쓸 수 있는 네트워크 칩셋 10기가 이하의 기준을 두고 있고요. 방송국은 사실 이제 압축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면 안 돼요. 방송국 쪽은 원본 영상이 우리가 이제 동축 SDI나 이렇게 원본으로 저장하는 것처럼 압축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ST2110은 이제 사실 12기가 뭐 아니면 8K면 48기가 사실상 대역폭에 제한이 없어요. 근데 이제 저런 것들은 이제 국내 이제 KBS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구축한 사례가 있긴 한데 여러 가지 상황을 들어보면은 저거를 이제 그 거의 뭐 프로그래밍 기반이에요. 장치와 장치 간의 연동이나 이런 것들을 구축하는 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심지어는 저거를 세팅할 수 있는 사람이 국내에 뭐 이렇게 손가락에 꼽는다 그러면은 이게 좀 아이러니하지 않겠어요? 문제가 생기거나 최적화하는 부분에서. 그래서 이제 SDV 이제 요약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SDV는 이렇게 상업용 시장에 좀 중점을 두고 있는 거고, ST2110이 이제 사실상 방송 쪽에서 압축하지 않은 네트워크로 전송하는 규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게 만약에 대역폭이 막 자유롭게 늘어난다면 저장 용량도 엄청날 것 같은데요, 저건?
네. 사실 그런 게 또 가장 큰 문제예요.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디지털로 저장하고 하는 부분이 뭐 지금도 사실 이제 4K로 가지 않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로 인해서 이제 표준 전송 규격들이 방송국에서도 사실 안타깝게도 지금 대한민국의 방송국의 표준 규격이 이제 FHD 1080 이제 P도 아니고 I예요. 그러니까는 예전에 우리 브라운관 시절에 있었던 30프레임의 영상을 이렇게 1초에 두 번 쏴서 60프레임처럼 만드는 그런 게 이제 현재의 표준 거의 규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4K로 가는 데에도 지금 이런 저장 이슈 때문에 사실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까 말했던 영상은 또 저희가 전문가니까 I는 interlace 방식이고요. P는 progressive 방식입니다.
네네.
P는 사진 단위로 이렇게 30장의 사진을 쫙 보내는 거고, interlace 대표님 말한 것처럼 홀수선, 짝수선을 보내는 거라.
네. 그렇죠. 비월 주사라고 얘기를 하죠.
맞습니다.
격월 주사라고 얘기도 하고.
맞습니다. 또 오랜만에 이거 오랜만에 쓰는데요.
브라운관 TV를 얘기한다는 것 자체는 이게 아재 세대에서 좀 이해할 수 있는 <laughs> 용어들이긴 하죠.
맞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AES67은요?
AES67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태생 자체가 어떤 그런 막 방대한 시스템을 위해서 개발된 게 아니라요. 이렇게 Dante라는 게 있고 MILAN이라는 게 있고 막 Ravenna라는 게 있어요. 대표적으로 Dante를 쓰는 사람, Ravenna를 쓰는 사람, MILAN을 쓰는 사람들이 한 곳에서 모일 수도 있잖아요. 그럼 서로 통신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이 만났어요. 그러면은 난 한국어밖에 못하고 저 사람은 중국어밖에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최소한 영어는 해야지 소통이 되지 않겠니? 라는 취지에서 만든 게 AES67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많이 쓰고 있나요? 그래서?
사실 AES67을 메인으로 쓰진 않고 그냥 뭐 Dante인데 AES67로 나는 그러죠. 그러니까 Dante라는 언어로서 나는 전송할 수 있는데 AES67이라는 언어도 나는 구사할 수 있어. 혹은 나는 Ravenna라는 어떤 본연의 칩셋인데 나는 AES67을 쓸 수가 있어. 그래서 서로 이렇게 서로 다른 규격이지만 자기네들끼리 소통을 하다가 서로 통신할 수 있는 어떤 브릿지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재밌네요.
네.
네, 그러면 점유율이 어떤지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보시면은 이제 오른쪽은 이제 그 제조사고 왼쪽은 그 제조사에서 만들어내는 모든 장비의 종류를 이제 얘기하는 건데요. 한 300개, 뭐 400개 가까운 제조사가 채택하고 있는 게 Dante고요. 제품의 종류만 3,000가지가 넘고요. 또 저 제품들이 또 많이 팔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수백만 개의 장비들이 이제 그 이쪽 관련 업계에서 판매돼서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두 번째 이제 Ravenna라는 거 보면은 의외로 높아요. 50개가 넘어요. 네. 저거는 이제 그 프로덕션, 그러니까 방송국 쪽이나 이제 그런 음반을 제작하는 쪽에 그런 장치들에도 채택하고 있는 규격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 다음으로 이제 이렇게 DANTE 다음으로 이제 점유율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 거기 관련된 이제 제품들도 한 170개, 뭐 200개 가까이 되는 그런 제품들이 이제 출시가 되고 있죠. 나머지 규격도 여기가 MILAN이라고 이제 있네요. MILAN이라고 있는데 저것도 AVV하고 이제 같은 맥락인데 뭐 주로 이제 이렇게 세 개의 규격을 갖고 많이 보고 있고요. Dante나 Ravenna와 경쟁하는 형태가 이제 MILAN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1등인 Dante하고 나머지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차이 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Dante는 이제 발표된 지가 2007년도, 그러니까 거의 한 5, 6년 이상 됐죠. 네, AVB는 2013년도 정도, 뭐 RAVENNA도 그 이후에 이제 이렇게 그쯤 비슷한 이제 시기에 나왔기 때문에 사실 이제 1기가 기반의 네트워크로 이제 압축되지 않은 오디오를 고음질 오디오를 전송한다라는 부분의 어떤 서로 경쟁 프로토콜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우, Dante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줄 알았더니 2007년이면은 지금 15년, 16년 차 됐네요.
그렇죠. 사실 이제 모든 이런 이제 전송 규격이라는 게 제조사들이 채택해서 제품에 적용하고 소비자들이 어떤 신뢰할 수 있을 만큼의 안정성을 제공하는 시점들이 출시하자마자가 아니에요. 보통 한 4, 5년 정도 이상의 또 시간이 걸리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뭐 그만큼 빨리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제 점유율을 이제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여러 개 얘기해 주셨는데 결국 기억해야 될 건 우리가 Dante만 기억하면 되겠네요. 제가 뭐 압도적인 1등이니까.
그렇죠. 많이 볼 수 있고 또 쉽게 찾아볼 수 있고 또 누군가 장비를 갖고 있다면 DANTE 포트 있어? 너희 장비? 그러면 DANTE는 있어. 근데 MILAN이나 RAVENNA는 그게 뭐지? 뭐 이런 상황이라 보시면 돼요. <laughs> 지금은.
우리가 장비 외관을 보고 이게 Dante인지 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보통 이제 장비 후면에 보면은 이렇게 네트워크 포트가 있어요. 네, 물론 제어용 포트도 있을 수 있지만 뒤에 보면은 이제 이렇게 뭐 AVB냐, 뭐 Dante냐, RAVENNA냐 이렇게 써 있기도 하는데요. 물론 이제 장비를 구매하기 전에 이제 스펙 시트나 이런 거 봤을 때 이제 그런 입출력 규격에 대해서 이제 표기가 많이 되어 있죠.
결국은 저희가 여러 가지 이제 프로토콜에 대해서 얘기 드렸는데 결국 정리하면 우리는 Dante만 좀 기억하면 전문가 같다. 누가 너 네트워크 방송에 대해서 알아? 그러면은 아, DANTE 아니야? 이 정도만 얘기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사실 이제 저희도 이제 이렇게 뭐 오디네이트하고 한국의 공식 파트너로 돼 있어서 이제 Dante를 잘 활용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솔루션 파트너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교육도 하고 있고, 뭐 사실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RAVENNA나 뭐 MILAN에 대해서도 이런 같은 개념의 어떤 그런 트레이닝이나 홍보들이 이제 적극적으로 도입이 돼서 되면 좋지 않겠나 싶은 생각도 해요. 하지만 이제 지금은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고 흔하게 접할 수 있고 또 이제 그만큼 이제 활용도가 높은 이제 Dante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집중해서 한번 스터디를 하게 되면 뭐 나머지 규격들에 대해서는 뭐 개념들은 비슷하니까 뭐 큰 어려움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최대한 쉽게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Dante는 나중에 제가 별도 편으로 만들어서 Dante에 대해서 한번 쭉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저희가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저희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